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여호와 그의 능력을 구하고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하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여호와와 그의 능력, 그의 얼굴이 무엇인지를 이 본문은 말씀하십니다. 여기 9절에 보면 이것은 여호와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맺으신 언약과 하나님 자신을 동일시하고 계십니다. 그의 능력을 동일시하고 계시며 그의 얼굴을 동일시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얼굴이라는 것은 우리가 민수기 6장을 통해 알기를 원하는 것 같이 하나님의 축복을 말하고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평강을 말하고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 자신이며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복이며 하나님의 평화이며 하나님의 바로 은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언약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은 바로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인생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의 능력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것과 동일하며 그의 복과 그의 평강과 그의 바로 은혜를 의지하여 살아가는 것과 바로 동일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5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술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그의 능력과 동일하게 여기시고 그의 백성에게 은혜 베푸시는 것을 언약과 동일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능력을 바로 여기에 보니까 기적과 이적과 판단으로 나타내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기적과 이적과 판단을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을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해라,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지금 능력으로 일하고 계시고 복과 평강과 은혜로 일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바로 기적도 이적도 또 하나님의 선한 인도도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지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기 위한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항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또 우리가 쉽게 이것을 판단하고 또 우리가 동의할 수 없는 일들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기적과 이적과 하나님의 판단이지요. 그때마다 우리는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고 불안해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염려합니다. 걱정합니다. 심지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억울해하고 또 우리가 불신앙을 가지는 지경까지 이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인생을 살고 있어. 그러므로 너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나 동의할 수 없는 일, 기적과 이적, 이 일들이 다 하나님께서 지금 너의 인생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까닭에 일어나는 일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일어날 때마다 여러분과 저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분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하는 그런 신앙을 꼭 살아가시는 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뭐 기꺼이 반성해야 되지요. 회개해야 됩니다. 내가 이거 잘못한 것 있어. 그러면 회개해야 되고 그런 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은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 그런 까닭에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언약을 생각하는, 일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하는 것, 기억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셨냐면 11절에 보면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주겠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12절에 보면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 저 족속에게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허락했지만, 약속했지만 그들의 현실은 가나안 땅을 그들이 소유하지 못하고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처럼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이 사람한테 빰 맞고 저 사람한테 빰 맞고 이 사람한테 업신여김 당하고 저 사람한테 업신여김을 당하는 그런 인생을 바로 살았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들이 죽지 않도록 그들을 돌봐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에 일을 하시는데 16절에 보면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도 못하고 가나안 땅에서 여전히 살아갈 때에 가나안 땅에서 그들의 수가 너무너무 적다 보니 가나안 족속들한테 계속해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요. 그래도요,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가나안 땅 떠나서 어디 가서 살겠냐 하고 부끄럽고 치욕스럽지만 늘 늘 울며 불며 살아가는 나날이지만 가나안 땅을 못 떠나고 그곳에 그냥 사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 땅의 진정한 주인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냐면 가나안 땅에서 기근이 들게 만들어요. 도무지 가나안 땅에서는 살 수 없게 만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요, 어쩔 수 없이 가나안 땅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그런 경우 많잖아요. 너무너무 힘들지만 떠날 수가 없어요. 떠날 수가 없어요.
여기 사는 게 힘들지만 여기 떠나면 또 뾰족한 방법도 없고, 그러니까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그냥 그곳에 주저앉아 살고 있는 것이죠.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잠시 그 땅을 떠나게 만드십니다. 종으로서 살았던 그 땅, 나그네로 살았던 그 땅을 떠나서 진정한 주인이 되어 돌아오는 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 땅을 떠나게 만드는데 그 땅에 기근이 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도저히 그 땅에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떠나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떠나게 하지 아니하시죠. 대책을 마련해 주시죠. 그래서 그 땅에 기근이 들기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한 대책을 세우십니다. 17절에 보십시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기근이 들어 그 땅에서 도무지 살아갈 수 없는 지경이 되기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을 종으로 팔려가게 만드시죠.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괴로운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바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현실을요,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여기서 말하는 말은 여호와의 말씀이 응한다는 말은요, 어떤 의미냐면 가장 직접적인 의미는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어서 가나안 땅에서 도무지 살 수 없는 지경이 되는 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서는 도무지 살 수 없는 지경, 그리고는 이제 애굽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바로 야곱의 바로 후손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때를 말하는 것이죠. 그때까지 하나님이 요셉을 괴로운 현실 가운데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그를 단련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그를 단련한다는 말은 요셉을 그렇게 준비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으로 그를 바로 준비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때가 되니까 왕 앞에 그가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요셉 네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있는 준비가 이제 되었구나라고 할 때에 바로가 요셉을 부르죠. 왜냐하면 바로가 꿈을 꾸지 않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꿈을 바로 그가 꾸는 것이죠. 그 꿈을 해석하게 하기 위해서 바로 요셉이 바로 바로 궁 앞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요셉이 이스라엘의 국무총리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는 것은 다만 요셉 개인의 영광을 위해서 요셉에게 허락한 것이 아닙니다. 요셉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신 약속, 그 약속을 바로 지키시기 위해서 요셉의 인생 가운데 행하신 기적과 이적을 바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야기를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바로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우리가 보게 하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23절이 결론이 그렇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나머지는 여러분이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시편 105편이 결국은 어떤 이야기이냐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가나안 땅의 주인 되어 돌아오게 하시는 일을 바로 행하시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들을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 노릇하고 있을 때, 부끄러움을 당하고 있을 때 그들을 애굽으로 옮기시는 것이죠. 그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수가 어마어마하게 불어나지 않습니까? 메뚜기 때처럼 이스라엘 민족의 수가 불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그만치 70명이 가가지고 430년 동안 그 수가 불어나게 되는데, 성경학자들마다 견해가 약간 달라요. 어떤 분은 200만 명, 어떤 분은 많게는 400만 명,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12세부터 60살까지의 장년, 싸울 수 있는 장년, 20세부터 60세까지 싸울 수 있는 사람만 60만이 넘었거든요. 남자들만. 그러니까 여자들, 또 그 밑에 아이들, 또 노인들 이런 거 다 합하면 그 정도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것이죠.
여러분 70명이요, 430년의 시간이 주어졌다고 해갖고 여러분 최소 200만이 되려면, 최대 400만이 되려면 여러분 어마어마한 여러분 복이 필요한 겁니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나라는 점점점 인구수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여러분 뭐 1억 명이 2억 된다, 이건 쉽잖아요. 쉬운 거죠. 그러나 여러분 70명이 200만이 된다, 400만이 된다, 이건 정말 상상을 불허하는 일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굽 땅에 데리고 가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애굽 땅에 데려가가지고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실 때에 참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성경을 통해서 보면 참 놀랍죠. 이집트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은 농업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야곱의 사람들은 목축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은 목축하는 사람들을 아주 하대했어요. 더러운 사람들로 생각했어요. 부정한 사람들로 생각했어요. 그래서요, 요셉이 야곱한테 부탁을 해요. 바로 앞에 갔을 때에 우리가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저 고센 땅을 자기들한테 주라고 그렇게 요구하라고 말합니다. 고센 땅은요, 지금 지도로 보면 나일강 삼각주, 그러니까 나일강은 1년에 한 번씩 범람을 해요. 넘칩니다. 그리고 물이 쫙 빠지면 그곳이 기름진 평야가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어마어마한 농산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류 역사, 특별히 로마, 이 유럽 역사를 보면 어느 나라나 어디를 정복하기를 원했냐면 이집트를 정복하기를 원했어요. 페르시아도 이집트를 정복하기를 원했고, 바벨론도 이집트를 정복하기를 원했고, 로마도 헬라도 다 이집트를 정복하기를 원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풍성한 농산물을 바로 제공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로마 시대 당시에는 이집트가 뭐냐? 그러면 로마의 식량 창고라고 그랬어요. 로마의 식량 창고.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농산물이 바로 나일강 이 삼각주에서 나오는 것이죠. 나일강은 그 이집트 전체 면적에서 여러분 4%밖에 차지하지 않는 땅, 96%는 사막지대예요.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나일강의 4% 때문에 이집트 전체가 여러분 거대한 문명을 이루며 살 만큼 농산물을 많이 짓는 거죠. 그런데 그 바짝 옆에 고셈 땅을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줍니다. 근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축업을 한다는 것 때문에 이집트 사람들이요, 거기를 안 갑니다. 관여를 안 합니다. 여러분 맨날 관여하고 들랑달랑하고, 그래서 우리보다 더 잘 사네 뭐 이러고, 또 그냥 그 젊은 사람들은 서로 그냥 교류하고, 그러면 결혼하고, 그래서 그냥 피가 섞이고, 그래서 430년이 흐르면은요, 이게 이스라엘 사람인지 애굽 사람인지 모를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그 수가 불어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일을 하셔가지고 그 수가 그렇게 불어나게 하시는 거죠. 이것은 여러분 역사적 사실입니다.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복이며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놓치지 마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기적과 이적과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동원하셔서 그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또 우리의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주의 언약을 붙들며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가정과 직장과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또 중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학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섬기는 김지웅 목사님과 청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미래세대 겨울 캠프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 미래세대 겨울 캠프를 위해서 오늘 저녁 7시에 기도회가 있습니다. 대청마루에서 있습니다. 또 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과 열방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